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제가 이전에 로티에 대해서 두 번의 영상을 제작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로티 플러그인이 많이 업데이트돼서 그 내용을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로티는 JSON 기반의 애니메이션 파일인데요. 디자이너들이 로티를 통해서 애니메이션을 이미지처럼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용량이 작고 또 어느 device에서나 작동이 잘 되고 크기를 자유롭게 조정해도 해상도가 낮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웹사이트나 앱을 만들고 있는데 피그마에서도 빠르게 애니메이션으로 만들고 또 로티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JSON 파일로 내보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로티 플러그인을 살펴보겠습니다. Resource tool에서 플러그인으로 가서 검색을 한 다음에 실행을 했습니다. 많이 달라졌는데요. 이전에는 Discover My Animation 그리고 Import 세 개만 메뉴가 있었는데요. Discover 메뉴는 애니메이션을 검색하는 거 동일하고요. 그다음에 Workspace는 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서 계정 안에 제가 폴더를 만들어 놓은 것을 살펴볼 수 있고요. Export to Lottie 이 부분은 새로 생겼거든요. 피그마에서 만들어 놓은 파일을 또 로티로 내보내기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Import는 로티파일즈 웹사이트나 에펙이나 다른 데서 만든 애니메이션을 drag and drop으로 가져오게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Spinner를 만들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원형 tool로 단축키 O 눌러서 사이즈는 고려하지 않고 만들겠습니다. 네, 원형 tool로 원을 그린 다음에 arc 부분에 안으로 넣어서 파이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만 벌려주고 ratio 부분을 드래그해서 spinner 형태로 우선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든 다음에 끝을 둥글게 corner radius를 넣어서 끝이 둥글게 바꿨습니다. 컬러를 변경을 하겠습니다. Spinner를 만들어 놓고 spinner를 계속 각도를 돌려서 회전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이름을 정해준 다음에 프레임을 감싸 주겠습니다. 프레임으로 감싸서 만들었고요. 프레임은 색깔이 굳이 필요가 없어서 P를 빼기 했습니다. 네, 그래서 spinner 1로 프레임의 이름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복사를 해서 4개의 spinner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spinner의 각도를 조금씩 돌려주겠습니다.
각도를 돌려서 spinner의 모양을 완성을 했고요. 프레임에 interaction을 설정하겠습니다. 프로토타입 패널로 가서 두 번째로 드래그해서 모두 다 after delay로 시간은 바로 이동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Smart Animate로 일정하게 spinner가 돌아가게 하려고 linear로 설정을 했습니다. 두 번째도 세 번째 spinner로 이동하고 after delay에 300ms 동일하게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3번도 4번으로 이동하고 after delay에 300ms 이렇게 했고요. 4번이 다시 또 1로 가야겠죠. 1번으로 동일하게 설정을 했습니다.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Inline preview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Spinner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로티 플러그인을 실행을 한 다음에요. Export로 가겠습니다. Export to Lottie로 가서 이 프레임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버튼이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하면 됐는데 문제가 뭐냐면은요. Spinner가 돌아가는 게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은 로티 파일에서 도형을 arc나 ratio를 이용해서 만들었을 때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원으로 가볼게요. 모두 선택해서 마우스 우클릭하면 outline stroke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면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arc를 사용한 거가 아니고 그냥 만든 것처럼 도형으로 만든 것처럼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ratio나 이런 부분을 설정을 할 수가 없거든요. 다시 로티 파일즈 플러그인을 실행한 다음에 Export로 가서 Export to Lottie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이렇게 회전이 잘 되고 있는데 속도는 여기에 애니메이션 speed가 있거든요. 이렇게 애니메이션 speed 이쪽에서 조정하셔도 되고 아니면 프로토타입 패널에 가서 after delay에서 Smart Animate 부분에서 속도를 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끝났으면 Insert as GIF 이 버튼은 GIF 파일로 이 Figma 파일 안에 삽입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ave to Workspace는 로티 웹사이트에 있는 내 workspace에 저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 두 개 다 해볼게요. Save to Workspace로 제 workspace에 저장을 했고요. 저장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SVG는 정지된 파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GIF로 넣으면 애니메이션 되는 상태로 들어가거든요. Insert as GIF 이 버튼을 클릭할게요. 클릭하면 사이즈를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사이즈를 뭐 150, small로, medium, large 선택을 해서 Insert 버튼으로 클릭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파일은 GIF 파일로 들어왔습니다. 그럼 제대로 잘 됐는지 프레임에 넣어서 보겠습니다.
프레임에 넣은 다음에 사이즈 조금 조정해서 변경을 하겠습니다. preview로 보겠습니다. 잘 돌아가고 있거든요. GIF 파일로 변환을 해서 프레임 안에 넣어봤습니다. 이번에는 카카오뱅크의 하단 내비게이션을 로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아이콘을 4개를 찾아놨는데요. 우선 4개의 아이콘을 로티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로티 플러그인을 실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콘부터 선택해서 Export to Lottie 이 버튼을 클릭해서 아이콘을 우선 애니메이션을 줄 건데요. 하이라이트, Move In, Move Out 세 가지 카테고리로 애니메이션이 미리 제공이 되고 있거든요. 피그마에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물론 만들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제공되어 있는 다양한 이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Squash Stretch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면 Insert as GIF로 GIF 파일로 만들어서 피그마 파일 안에 삽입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를 물어보는데 하단에 내비게이션이라서 사이즈가 클 필요가 없어서 작은 사이즈인 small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경은 투명하게 Transparency를 체크해서 Insert GIF 클릭하겠습니다. 만들어져서 들어왔는데요. Workspace에 저장할 건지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Save 버튼 눌러서 workspace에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나머지 아이콘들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Squash Stretch로 해보겠습니다. 4개를 다 만들었거든요. 4개를 만들었는데 사이즈 똑같이 24로 아이콘의 크기를 24로 정해 주겠습니다. 이제 interaction을 설정을 해볼게요. 원래 아이콘과 애니메이션 되는 아이콘과 두 개를 하나씩 하나씩 묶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로필 아이콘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두 개를 우선 component 세트로 만들고요. 첫 번째 이 기본적인 아이콘을 애니메이션 되는 아이콘 쪽으로 드래그해서 interaction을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interaction 설정하겠습니다. 그래서 trigger는 onClick, 그다음에 Change to로 Smart Animate로 설정을 했습니다. 애니메이션 되는 아이콘으로 왔다가 다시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기본적인 아이콘으로 드래그해서 이번에는 After Delay로 초는 0.3초 정도 있다가 이쪽으로 다시 기본 디자인으로 다시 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after delay change to smart animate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나머지 아이콘들도 다 똑같이 설정을 해볼게요. Component set로 하고, 네, component set로 한 다음에 on click에 change to의 smart animate 이렇게 하고 다시 이쪽으로 after delay에 설정을 해볼게요. 4개를 모두 설정을 했습니다. 프레임 안으로 가지고 와서 배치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 만들어진 거를 이제 present로 보겠습니다. 아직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 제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애니메이션 됐다가 다시 첫 번째로, 네, 나머지 아이콘들도 잘 됐거든요. 아이콘을 클릭했을 때 애니메이션 되는 아이콘으로 이동하도록 하단 내비게이션에 설정을 해봤습니다. 내보내기 했을 때 workspace에 그 아이콘들을 저장을 다 해놨는데 이 저장한 workspace로 가보겠습니다. 상단에 프로필 my dashboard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제 대시보드로 왔습니다. 대시보드로 와서 이 저장된 4개의 아이콘을 여기서 볼 수 있고요. 아이콘을 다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로티 웹사이트에서도요, 이 컬러 팔레트에서 색깔을 바꿔줄 수도 있고요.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상단에 다운로드 아이콘, download and export 아이콘을 클릭하면은 이 파일을 뭐 로티 JSON으로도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loti로 다운로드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GIF, MP4, WebM, MO 다양한 형식으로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로티 플러그인 업데이트 된 것을 살펴보았고요. spinner와 아이콘을 이용해서 로티 파일즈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